형아, 피아노로 노래 쳐봐.
시끄러! 시끄러! 시끄러!
야.
아, 아야.
<laughs>
아야, 아, 하지마.
왜 안 놀죠?
아, 조용히 해.
아, 아, 피아노 쳐봐. 안 치면 이거밖에 못 될 거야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피아노 쳐. 됐어?
자, 여기 서봐. 내 연주를 들어보겠어. 자, 자, 준비 시작. <laughs> 이 자식을 먼저 <laughs> 다시요. 음. 어디가 까마귀야? 야, 이 까마귀!
잠깐만요.
치워! 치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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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. 아!
아, 병아리야.
<laughs> 아니야. 아야. 아, 아픈데요. 아.
형아! 어디다?
비트박스 아님이었습니다.
야.
뒤통수 조심해 갈빵 니우국 동국 발빵 니에게 다가 인정각 인정각 어 인정각 오케이.
아, 나 아프다, 아프다.
꺼져.
뒤통수 조심해 가해봐. 그냥 가봐.
꺼져.
아, 아, 알았습니다.
꺼져.
아주 보세요.
꺼져.
오씨, 어, 죄송합니다.
꺼져. 꺼져. 꺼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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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파요.
꺼져. 꺼져. 꺼지라고.
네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꺼져.
이거 뭐야? 와, 이걸 한다고. 와, 이걸 한다니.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뒤통수 조심해 갈빵, 그냥 갈빵 헌차. 대통수 조심해 갈빵. 짠짠짠, 짠짠, 짠짠.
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.
There is no answer. Please try to call again later.
깜짝아. 알았어, 기다려봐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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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다, 오케이, 됐다.